어, 에이오비를 A라고 할 때, 에이오비를 A라 할 때 옳은 것을 보기 위해서 모두 고른 것은 에이비가 탄젠트냐가 되는데 어, 길이를 하나 찾아야죠. 여기 구십 도인 거 잘 찾아놨네요. 그러니까 그 여기가 일이죠.
네.
여기가 일이니까 얘는 탄젠트의 역수.
어, 왜요? 탄젠트 A 맞지 않아요?
아, 맞네요. 탄젠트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니까 탄젠트 A 맞네요.
네.
아, 맞네요. 맞네요. 역수인 줄 알았어요. 오케이. 에이씨는 어, 이건 소공식이네요. 그쵸? 근데 여기가 탄젠트 A니까
아,
여기를 X라고 보면, 그쵸? X는 탄젠트 제곱의 A.
아, 아, 맞구나.
아, 소공식이니까 아, 맞죠.
아,
그쵸? 그리고 오비로 보면은 어, 오비는 이거니까 이건 코사인의 역수네요. 그쵸?
네.
그러니까 디귿번도 맞네요.
네, 아,
아, 그쵸? 를 역수 얘기 잠깐 해볼까요? 역수 얘기 잠깐 해볼게요. 코사인 A죠. 그쵸? 어, 코가 중요하거든요.
네.
코가 중요해요. 코. 아, 야매요, 야매. 코가 중요한데 뒤집었죠? 그럼 코가 어떻게 되냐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컨트예요. 한번 들어 이름 이름만 친구 이름 외우듯이 그냥 이름만 한번 들어보는 거예요.
아,
다시 사인은 걔가 코가 없죠. 그럼 이제 어떻게 돼야 돼요? 뒤집었으면 코가 생겨야 돼요. <laughs> 이게 내 말을 기억해줘요. 그러니까 얘가 어 코시컨트예요. 그러니까 뒤집으면 약간 시컨트가 어, 시컨트가 어, 이거 이거를 그냥 이렇게 이제 역수로 쓰기 싫으니까 이렇게 표현을 해요.
시컨트가 각도예요? 아,
이과만 하는 표현이에요. 이 문과 애들은 몰라요. <laughs> 그렇죠?
아,
어. 그러니까 쉽죠? 뒤집으면은 코가 생기고 없어지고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탄젠트를 뒤집으면 어, 탄젠트 세타분의 일인데 얘도 코가 어때요?
어,
그러니까 코탄젠트예요.
아,
어, 혹시 외우기 쉽죠? 그러니까 시컨트 하나만 외워두면 얘는 뭐예요? 코 시컨트, 얘는 코탄젠트.
시컨, 코탄, 아,
그쵸? 어, 이렇게. 그리고 뭐 하나만 더 하면 되게 관련이 깊어요. 사인을 미분하면 뭘까요? 코사인이에요. <laughs> 여기까지.
아.